쪼물딱놀이를 함께 해봐요.
자연유래 원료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보습 성분이 뛰어난 비누를 만들 수 있어요. 다양한 사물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며 창의적인 사고력을 길러줄 수 있어요.
점토처럼 쪼물딱거리는 활동을 통해 소근육 발달과 감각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돼요. 가장 쉬운 감염병 예방 방법인 손 씻기를 내가 만든 비누로 실천해봐요.
다양한 색감과 쪼물딱거리는 활동으로 아이들의 흥미와 집중력을 길러줄 수 있어요. 다양하게 즐기는 쪼물딱 비누. 다음 놀이에 또 만나요.